가자. 가요? 가자. 가자. 이리 와, 이리 와, 가자. 아이고, 아이고. 출근이 저렇게 신나서 얼마나 좋을까. <laughs> 아이고, 가자. 아이고, 갔다 오자. 어디 또 거기? 아이, 다 또 참나. 일로 와봐, 그럼 또. 어디 또 이렇게 또 여기서 아침 인사를? 햇살 좋은데? 아, 좋았어. 알았어. 이 짝발. 그렇지. 오늘도 좋은 하루 빨리 와, 가게, 이제. 얼른 와요. 그만하고요. 아, 포토존 다 했쇼. 얼른 와요. 원래? 얼른 안 오고 뭐야? 몰라. 아, 저리 얼른 내려와. 빨리 가게. 빨리 와. 어딜 또 이렇게 또 바삐 다녀오셔. 어? 가자. 가, 가. 깜. 이거 봐. 이화방 맞대라 엄청 커, 딸기가 다들. 우후, 이리 와봐. 이거 봐. 이제 이건 더 익어야 되고. 이거 봐, 주먹만 해. 얼른 와봐. 딸기 좀 봐봐, 이렇게 커. 이게 이화방 맞대요. <laughs> 얼른 오셔. 가자. 딸기가 내일은 어떤가 보자. 많이 나올 것 같은가. 이화방 맞대가 지금 엄청 커. 지금은 이제 맞대가 나와갖고 엄청 크고 좋아. 가요, 얼른. 아, 가요. 얼른 와요. 에? 아이고, 저기 딸기가 왜 떨어졌디야? 에? 같이 가요. 아, 이렇게 그냥 순찰을 이렇게 그냥 차근차근 꼼꼼해야지 그렇게 내달려. 에? 궁뎅이가 신났네, 깜순이. 에? 얼른 와, 가게. 추워. 너무 추워. 아, 참나. 너무 춥잖아. 이따가 오후에. 오늘은 진짜로. 얼른 와, 이쁘지? 이쁘지? 얼른 와. 아, 이뻐. 얼른 와. 가고. 지금 너무 추워서 안 되겠어. 아이고, 미안해. 깜순이는 <laughs> 여기는 엄마 반기는 자리야. 엄마 외출하고 올 때나 병원 갔다 올 때나 항상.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깜순이 잘 보고 있었네. 어디 봐. 오늘은 도둑놈 가시가 없는 거 보니까 안 빼댔나? 모르지 또 뭐. <laughs> 아이고, 이뻐. 아이고, 고마워. 마중 나와줘서. 가자고. 거기 햇살 좋은데 딱 좋네. <laughs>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우리 깜순이. 깜순이가 최고 예뻐. 우리 깜순이 최고 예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laughs> 아, 왜 밥을 안 먹고 아침상을 두 번 차리게 해요? 아이고, 저렇게 꼭 육포가 들어가야 돼요? 아무거나 잘 먹어야지요. 에? 아무거나도 아니요. 깜순이 먹는 건 다 고급인데. 어이 먹어, 어이 먹어, 추워. 어이 먹어. 아, 또 비껴줘? 아, 먹어. 냄새도 좋잖냐. 추운데 저기 나와 있고. 알았어. 난 다 보고 있지요. <laughs> 알았어, 먹어. 이렇게 먹을 거면서 그냥 쑥실하고 그래. 맛있게 먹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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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깜순이 혼자 놓고 엄마 혼자 갔다 와서? 아이고. <laughs> 오늘 날이 굉장히 추운데 여기는 따뜻하네, 햇살이가. 아이고, 우리 깜순이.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엄마 기다리고 있었어? 미안해, 미안해. 아이고, 이뻐. 어디 갔다 왔네, 여기가 지금. 이거 털이가 젖었어. 어디 또 갔다 오셨어? 엄마 나가면 그냥 바로 뒤따라 나가는구먼. 에? 여기가 이거 젖었잖아요, 여기요. 이 도둑놈 가시는 없어도 이렇게 딱 만져보면 다 알아. 여기 봐봐, 여기 발이 젖었잖아요. <laughs> 잘했어. 얼른 들어가자. 알았어, 알았어. 얼른 들어가. 가자고. 알았어. 춥긴 하네. 예? 거기 따뜻한데 저 요로 가지 그래. 저쪽에 부직포 있는 대로. 예? 따뜻하냐? 햇살이? 나 오늘 날은 추운데 햇살은 좋네. 원래 춥날은 해가 맑은 기요. 아, 또 그렇게 하고 쳐다봐요. 예? <laughs> 어휴, 그게 무슨 양. 그 저기 돌 계단에서 그냥 따뜻한 그 아루목에 누워있는 것처럼 그렇게 하고 누워있어요? 털이 그렇게 따뜻하대야? 어휴. 네, 자는 게요? 응? 가, 갈 거요. <laughs> 많이 기다렸어? 응? 오늘 안 가려고 했는데 거기서 문 앞에서 그렇게 기다리고 있으니까 내가 그냥 가야 되게 생겼잖아. 너 때문에. 어이 가. 어이 가. 알았어. 얼른 가. 아이고. 예? 아니, 자유로운 개가 뭘 이렇게 그냥 산책을 이렇게 따로 가고 싶어야. 다 지 맘대로 하면서. 어이 가. 가. 에. 아, 앞에 잘 보고 가요. 가만 있어. 나 모자 꺼내고. 에? 뭐? 춘디 가야겠어? 아이고, 내일까지 겁나 춥다는데 그냥 그 문 앞에서 그냥 그렇게 하고 있으니까 내가 그냥 안 갈 수가 없잖아. 조금만 갔다 오기요. 예? 아유, 목도리 놓고 와가지고 추워서 안 되겠잖아. 얼른 가. 가. 자, 가. 가.
자, 깜순아, 오늘은 맨날 가던 산책길 반대 방향이요. 새로운 길도 한번 가봐야지. 아이고, 여기는 아주 계룡산을 마주보고 가네 그냥. 저기가 계룡산이요. 춥긴 하다 야. 그지? 아, 또 뭐 이렇게 또 그냥. 응? 아이고, 잘 가네. 어우, 춥다. 춥지? 꿈쩍을 안 하네. 아, 또 거기 또 뭐로 내려가려고 그래? 에? 뭐 있어? 아무것도 없네. 저 물 얼은 거 봐, 추워갖고. 뭐야 또. 상쾌하긴 한데 너무 추워. 빨리 가자. 안 되겠다. 가. 가. 거기 아니요. 이 짝이요. 이 짝이라니까. 빨리 와. 빨리 와. 울 거면서 그냥. <laughs> 아이고 이뻐. 아, 또 거기 또 논이는 또 활보하고 그래야. 에? 에? <laughs> 일로 와요, 가게. 그래요. 자유롭게 뛰어놀다 오셔. 먼저 갈 텐께. 이? 뭐야 또 저기서. 이? 아, 뭐 하는겨? 이? 그거서 또 조좀 굴어. 원래? 원래래? <laughs> 아, 뭐해요? 얼른 안 오고. 이? 이? 아, 저기서 왜 저렇게 자꾸 뒹굴어? 저기가 좋은 개비요.
나 몰라, 갈게요. 아이고, 빨리 와. 아우, 뭐하고 와? <laughs> 응? 어디 그렇게 혼자 가. 그만하라는데 날이 춥잖아. 그래도 여기 동네 안에 들어오니까 좀 낫네, 바람이. 예? 왜 이렇게 바빠 혼자만. 얼른 출근할 거요. 예? <laughs> 잘 잤어 깜순이? 아이고 이뻐. 가자. 자, 알았어. 우리 다 커피 타임이니까 너도 음료수 타임이야. 응? 아이 먹어. 알았어. 잘 먹네. 왈이랴 왈. 참. 인간들은 커피요. 알았어 알았어. 조용히 할게. 먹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잘 먹네. 이거요 조금 뒤로 나와요 깜순이요. 그렇게 바짝 있어도 돼요? 예? 아이고 자리 잡으시네. 깜순이 오늘 추니까 난로 앞에 딱 붙어있네. 그냥 더 바짝 갔네. 익었어. 오늘 딸기 깜순아 이거 봐. 대박이야. 주먹만 해. 다 주먹 딸기야. 이거 봐. 어? 이게 이화방 맞대인데, 아우 오늘 딸기 받는 사람 완전 대박. 뭐 항상 좋았지만 오늘 특히 더 좋네. 오 좋다. 오 이런 건 진짜.
깜순이 어디 있어?
깜순이 저기 있어요. 정신이 하나도 없었네 그냥. 아이고 바빴어. <laughs> 한가지 그냥 부산스럽고 막, 응? 거기 바쁘니까 한쪽으로 이렇게 나왔구먼. 차광막 앞으로. 다시 들어가니 작업 다 끝났어 이제. 가. 아니 깜순아 지금 모임하고 왔거든? 근데 거기에서 너를 다 알아봤어. 나보고 깜순이 엄마냐고 물어봐. 우리 회원이 나 말 안 했는데. 아이고 <laughs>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우리 이쁜 깜순이 자꾸 이게 사람들 너무 많이 와서 어떡이야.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일어나. 얼른 와 이리 와. 전기장판 틀어줄게. 얼른 와. 얼른 와. 들어가. 가만 있어. 아니 그만 일어나. 추워. 거기 바닥 추워. 이리 와. 전기장판 틀어줄게. 7, 8. 아이고 다시. 얼른 얼른 들어가. 추워. <laughs> 아이 저기 들어가. 얼른. 여기 바닥 차가워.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우리 깜순이 잘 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얼른 들어가. 아 일어나. 나 몰라. 들어갈 거야. 일어나. 얼른 들어가. 아이고 이뻐. 얼른 들어가. 옳지. 아이 들어가요.
오늘 아침 먹고 일찌감치 지금 거기 햇빛에 있는겨? 눈이 많이 왔네. 오늘 토요일이라 딸기 안 따니까 푹 쉬셔. 엄마도 오늘 바빠. 오늘 토요일에 왜 바쁘냐면 <laughs> 언니랑 형부가 온대야. 오라고 했어. 그래갖고 지금 음식을 해야 돼. 깜순이 거기 따뜻한 데서 쉬고 있어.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쁜 깜순이. 아이고 햇살은 따뜻하네. 그렇게 안 춥네. <laughs> 아이고 이뻐. 깜순이 이제 주일 감각을 익혔나 봐. 오늘 토요일 날이라 딸기 안 따는데 <laughs> 나올 생각을 안 하네. 잘했어. 오늘 쉬어. 엄마가 지금 바빠 오늘. 네? 아이고. 언니랑 형부 와갖고 맛있는 반찬 해야 돼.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이뻐. 아이고 우리 깜순이. 아이고. 저리 얼른 가, 얼른 가. 얼른 가, 저리 가. 아니 저리 가 이제. 눈 밟고 다니지 말고 발 시려. 알았지? <laughs> 발바닥엔 털이 없잖여. <laughs> 발 시려. 저기 있어. 알았지? 응. 눈은 하얗게 왔는데 햇살은 따뜻하고 좋네. <laughs> 어이구 이뻐. 거기 있어. 쉬고 있어. 알았지? 지금 토요일은 딸기 안 따는 날은 엄마가 할 일이 많어. 아주 오늘 기분이가 그냥 만땅이네 깜순이. 에? 왜? 뭐 있어? <laughs> 거기 아주 좋네 그 자리도. 아이고 오늘 토요일이라 그냥 내가 바쁜디 문 열을 때마다 쳐다봐가지고 <laughs> 내 미안해가지고 나왔다. 나는 확 풀렸네. 아 또 천천히 가야지. 또 그렇게 혼자 갈게요. 내가 그냥 바쁜 시간을 내가지고 지금 이렇게 나왔는데. 가자. 아이고 날씨가 하나도 안 춥네. 아 천천히 같이 가. 더 달리네 더 달려. 이렇게 혼자만 가니까 재미없잖아. 힘들고. 궁뎅이가 그냥 실룩실룩하네. 저기 계룡산에는 눈이 그냥 있어. 아우 저기 좀 한번 올라가고 싶은데 다리가 아파서 못 가. 한테 산책 갔다 왔지? 쉬어. 눈 밟고 다니지 말고. 많이 녹았어. <laughs>
깜! 깜띠기. 아이고. <laughs> 그렇게 눌러? 응, 응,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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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이구, 이뻐, 이뻐, 어이구, 이뻐. 어떻게 알고 왔어? 어휴. 이용, 이용.
누구야? 인사해. <laughs> 아, 이거 쑥 싫어? <laughs> 아니, 누구야?
깜,
인사해야지. 응?
깜 안녕.
누구야? 응, 응, 응. 아이고.
아, 깜 안녕.
<laughs> 이뻐, 깜순이 집에 있었어? 안 나갔네?
아, 오랜만에 보자.
아이고, 이뻐, 깜순이 잘했어.
아유,
가자.
언니 왔어? 좀 쑥 싫어? 나 형부 왔어? 쑥 싫어?
김깜띠기.
언니야?
<laughs>
아이, 쑥 싫어하네. <laughs> 에? 아이고, 이뻐, 언니랑 놀아. 알았어, 알았어. 응. 어이구, 좋아. 쑥스러우면서 이거.
이 오빠 때문에 <laughs> 놀란 거, 이 놀까 말.
울 거야 말 거야?
<laughs> 아, 진짜 웃겨.
아이고 이쁘라.
눈 땡글땡글해졌어. 좋은데 약간 어색해.
응.
<laughs>
반가워. 깜순이.
응, 뭐야 그게?
힝. 깜순이.
깜띠기. 깜띠기 오늘 뭐 했어? 뭐 했어?
바닥 찼다, 깜순아.
오! <laughs> 놀랬다. 더려. 에, 좋아. 에, 기분 좋아. 웃어, 지금.
웃는 거야?
응, 살짝.
깜순이, 언니랑 있어. 알았지? 엄마 저기 잠깐 갔다 올게.
<laughs> 언니는 옷을 입었고 엄마는 나가고. 이? 샴푸도 나오네. 뭐지? 가자. 가자.
이거 영양제야, 설마?
뭐?
이 까만 거?
어. 새끼. 안 먹었네.
쏙 빼놨네, 깜순이가.
샵. 가자. 깜, 일로 와. 빨리 와, 깜.
나가자.
빨리 와. 가자.
가자.
눈치. 뭐지?
깜순아, 가자.
가자, 가자, 빨리 와. 어.
어, 여기 먹었어.
어딨나 찾았어? 쬐깐해서 안 보여? 오, 신났다! 왜 자꾸.
거기야?
뭐?
내가 이 새끼.
어. 헤헤헤헤. 기분 완전 좋다. 얌마! 혼자 그렇게 가지 말랬지? 아이, 와.
깜. 니 잘 뛰다닌다, 얘. 가자, 이제.
가자. 깜, 가자. 다 했지? 이제 집에 가자. 헤헤헤헤. 응? 잘 갔다 왔지?
야. 재밌어. 아이고, 이제 밥 먹고 쉬자, 깜순아.
아이, 잘 먹었다.
깜순이 산책 갔다 왔어? 언니랑 형부랑? 어땠어? 아까도 갔다 왔는데. 아이고 좋았어? 아이고 잘했어. 아이고 쑥스러워야 왜 이렇게. 에? 아이고 잘했어. 저리 가 이제. 엄마 지금 이제 빨리 이제 저녁 먹을 준비해. 어이구 잘했어. 어이구 갔다 왔어? 어, 잘했다. 아이고 됐어. 됐다. 가, 너희 집으로 가. <laughs> 나 지금 나 바빠 이제.
들어가든가.
예? 들어오든가. 일리 들어와 그럼. 일리 아니 짧아갖고 이리 들어오든가. 예? 예. 됐어. 어떡하라고? 어떻게? 쑥 싫어 언니한테 조금? 괜찮아. 됐어 이제 엄마 가봐야 돼. 들어와 이리 들어와. 예? 아니 뭐 이렇게 못 들어와 이렇게 어려워하고. 아유 영 좀 <laughs> 거시기 하네. 예? 오랜만에 와서 좀 쑥스럽구만. 괜찮아. 엄마 나 저거 해야 돼. 얼른 가. 네 집에 가. 가봐야 돼요. 아이고 이뻐 얼른 가. 응. 가네. 그렇게 말도 잘 들어. 어, 형도 갔다 왔어?
아니, 거기까진 안 갔어.
형수를 안 갔어? 아빠 봤어?
아니?
깜, 밥 먹자.
어떻게 알았어? 밥 주는지.
깜, 밥 먹어야지. 가자.
아, 신났어. 밥때가 됐거든. 나와. 걔 밥 먹는.
아니, 오메가 이렇게.
아.
밥 먹어.
아, 왜 거기서 이렇게 불편하게. 아, 저 좀 빼줘. 빼줘. 어. 어, 그래. 세상 불편하게 밥을 먹어. <laughs> 거기 껴서.
어디 절로 들어갔노?
아이고, 잘 먹는다.
코에 묻히고 먹네.
<laughs> 코에 묻었어. 아이고, 배고팠어.
잘 먹는다.
잘 먹는네, 깜순이.
원래 이렇게 들어가야 먹고 그러지 않아? 배가 고팠네.
어, 배가 고팠어.
어떻게 저거 쏙 빼놓고 저렇게 먹?
아, 안 먹는다고?
어, 먹었네.
먹었어?
아, 먹었네.
아, 오해했어.
아이고, 잘했어.
미안이야.
아유, 잘했어. 아이고, 아이고. 금방 먹네, 깜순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맛있습니다. 닭고기를 그래 넣어가지고.
맛이 없을 리가 없지.
허겁지겁 먹네. 냄새 맡자마자 딱 왔나 보다.
응.
같이 먹어.
아,
야, 싹 비웠다. 응. 이거 따뜻한 물이야.
물도 먹고, 김깡똥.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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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이고, 아이고.
좋아. 기분 좋다는 거야.
아이고. <laughs> 마이크 달아야 되는 거 아이가? 뭐 하고 싶은 말이 있는 것 같은데. 아이고,
밟아.
왜 이래. <laughs> 아이고, 깜순이. 아따, 정적.
왜? 아! 오이구 잘 먹었다. 오이구 이제 잘 자유. 전기장판 잘 틀어줬음께.
아이고, 아, 깜순이. 아, 깜순이. 내일 긁어줄게. 들어가.
오이구 짜. 아니요, 저기 가. 추워.
들어가, 깜순아. 들어가. 들어가.
그럼.